타이완 짠.
어? 좀 먹고. 그니까 더우니까 나가냐. 아까 니 하오. 망고다.
500원.
탕후루만. 어? 우유.
西子湾东内。 This train has arrived at Xiziwan Terminal Station.
상어가. 55만 원?
됐어, 출발.
충전. 치진로 출입.
타도 되는 거구나. 아닌데?
아니야. 아, 여기 안 타는 방법도 있네. 돌아가야 되네. 아니야?
아니야, 거긴 시주가 아니야.
이게 배 타는 데까지.
도깨비 학교. 이쪽으로 가라는데? 아까 저기 간판. 땡기와. 아니, 여기. 얼음. 어.
내 돈으로 받아서. 이거 카드.
어차피 아까 전에 못 타는 줄 알았는데 사람들이
나나나나나나나나나. 천천히 가, 천천히. 유모차는 글로 가래.
키가 있는 게 아니고
2층 가자, 2층. 밖으로 가자. 어차피 5분밖에 안 걸려. 어.
앞으로 가자, 뒤로 가자.
뒤로가 낫나? 가운데가 나. 가운데에서 앞으로. 여기 명당짜리 있다, 야.
야, 저기 타자, 이거.
나 찍어주셔.
나는 파노라마 찍어봐. 아, 두 바퀴는 어지러워. 왜 두 바퀴 돌아야 돼? 왜 한 바퀴가 아니라 맨날 두 바퀴? 그 이유에 대해 설명해 볼래?
연극대사가 저기 아니구나.
안녕.
들어가면
그래? 오토바이 타 가버릴까? 아유, 가면 되지. 야, 치친섬 도착입니다. 뭐, 그냥 치친섬.
치친섬 도착입니다. 중국 사람처럼 얼굴만 어떻게 해야 돼?
어?
이런 거 중국 사람처럼 얼굴
저기, 자전거.
뭐 이런 거
자전거 있다. 근데 저 오르막길에선 둘이 밀어야 되는데, 그
아, 차라리 걷는 게 나은 거 아니야? 올라가는 거 자전거 아저씨가 나온 거 아니야?
맞아. 아니, 자전거 아저씨는 그냥 지나가기만 하는데. 아, 저런 자전거야. 요거 2명짜리 있다, 페라리. 저 재밌겠다, 근데. 우스란이다, 우스란. 쭈쭈랑의 차? 띵? 이리 와. 가다 어차피 이렇게 돌게 돼 있어. 아, 거기서 그렇게 하고 있어. 내가 찍어줄게. 먹어. 해주는데 500원인데. 아니, 1,000원이면. 장.
아, 잠깐. 응. 저기 바다로 갑시다. 저기 끝에 뭐 하나 있다.
왜 다?
换机吗？对，这边。
对，能走过去很近的，在那边。
한 30분 정도, 30분이면 된다.
있을 거 아니야. 저 우리가 미쳐가지고 그냥.
넘어.
약간 골프장 길 같아. 찍었어, 찍었어, 찍고 있어.
몰라, 알 수가 없어. 자, 나도. 야, 여기는 앞에서 찍었어야 되는데, 맞지? 저 관광객들 때문에, 씨, 그냥.
가자. 어차피 오는 길에 또 일로 올 건데.
됐어. 뒤에 사람 있다. 가자, 그럼.
어차피 오는 길에 또 일로 올 건데. 여기가 파도가 진짜 사람 많아.
너무 확 올리거나 확 내리거나. 맞다, 저 못난 놈들 저기. 됐어? 가자. 가자. 비행기, 비행기. 하나, 둘, 셋.
달려! 팔랑팔랑팔랑팔랑팔랑. 저쪽으로 가면 바다가 길게 가면 그거 뭐 하루도 못 타고 다리만
근데 직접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괜히 글로 갔다고 그랬잖아. 결국 죽어야
하지만 진짜 진짜 안 본다고 죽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뭐 바다 없는 나라에서 온 것도 아니고.
야, 가자. 그럼 이제 치친섬을 떠나는 거야? 아닌데, 여기.
가서 먹자. 먹어야 돼.
어.
Bye.